박서진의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행방불명되면서 모든 가족들의 걱정을 사게 됐는데요. 박서진 아버지는 최근 어업 중 팔을 다치고 무릎까지 좋지 않은 상태로 돌연 자취를 감춰 가족들이 그의 행방을 찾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박서진 아버지의 건강에 적신호가 커졌는데요. 원래 박서진 아버지는 이전부터 건강이 계속 안 좋으셨죠. 하지만 이번엔 더욱 심각해졌는데요. 박서진은 재혼 가정으로 아버지는 양망기 사고 후유증으로 힘든 상황인데요. 손가락 절단하는 사고로 삼 년간 손이 너무 시려서 입에 손을 넣고 지내셨을 정도로 힘겹게 재활을 하셨는데요. 실제로 지금도 손이 불편하시다고 합니다. 어머니도 자궁경부암 투병을 했는데 그래도 기적처럼 현재 완치 판정을 받아 한시름 놓은 상황이죠. 그런데 사실 재혼한 아버지 쪽에 있던 형 세 명 중 두 명이 이천구 년에 간 문제와 만성 신부전증으로 사십구 일 간격으로 세상을 떠나 형들의 병원비가 고스란히 빚으로 남은 상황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박서진의 형들은 갑작스러운 병으로 두 명이나 세상을 떠났는데요. 그래서 박서진의 아버지는 십오 년 전 사십구 일 간격으로 떠나보낸 두 아들에 대한 죄책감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죠. 홀로 서울에서 두 달간 첫째 아들 병간호를 하던 아버지가 셋째의 사십구 제를 치르기 위해 잠깐 자리를 비운 이틀 사이 첫째가 세상을 떠났고 결국 아버지는 아들의 마지막 가는 모습을 보지 못했던 건데요. 박서진은 지난번 심리 상담을 받았을 때 이제 두 형들을 내려놓고 편하게 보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며 콘서트에서 마지막으로 형들을 위한 노래를 부르고 마음속에서 내려놓자는 생각이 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들지 못한 아버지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는데요. 아버지는 어젯밤에 누워 자는데 큰형은 꽹과리 들고 셋째 형은 소고를 들고 콘서트 축하한다고 꿈에 나왔다며 오늘 형들을 떠나보낼 거라고 해서 지금껏 서진이가 형들을 붙잡고 있었는데 나도 그렇고 떠나보낸다고 하니까 눈물이 났다고 얘기했습니다. 박서진은 담담하게 형들을 떠나보내려고 했지만 아버지를 보는데 너무 울고 계신 모습에 박서진 역시 눈물이 났다는데요. 박서진은 전에는 활발했으나 중학교 때 형들의 사망을 겪고 성격이 바뀌었죠. 큰형은 간 이식 수술받았는데 죽었고 작은 형은 만성신부전증이었는데 죽은 상황에서 엄마가 자궁암 삼 기 판정받고 형들도 없으니까 책임감과 무게감을 느껴 성격이 바뀌게 된 것이었죠. 게다가 형들의 장례식 당시 부모님이 재혼하셨다는 소식을 뒤늦게 알게 되었으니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박서진은 어머니의 병원비와 생계를 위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자퇴하고 아버지를 따라 뱃일을 시작했는데 이때 사회생활이 끊기고 관계 형성이 사라지면서 성격이 어두워진 것입니다. 심지어 박서진이 첫 콘서트를 하는 날 배에 구멍이 나서 가라앉았는데 그 배에 부모님이 타고 계셨기에 하마터면 같은 날 부모님을 잃을 뻔한 것이죠. 당시 아찔한 기억에 어머니는 콘서트만 다가오면 그 생각이 난다 고 피티에스디 증세를 겪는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심지어 부모님은 손가락도 잘렸지 피부 이식 수술까지 크게 받고 당뇨로 언제 쓰러질지 모르기에 언제 이별할지 모르겠다는 생각 때문에 많이 불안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아버지까지 사라지신 건데요. 박서진은 아버지가 오랜 당뇨 병력으로 저혈당 쇼크 위험이 높아 불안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과거 콘서트 당일 부모님의 배 전복 사고 소식을 전화로 들었던 경험을 떠올리며 아버지 건강이 안 좋아 그런 전화를 받을까봐 무섭고 항상 걱정이 된다고 털어놓기도 했는데요. 알고 보니 아버지가 행방불명된 게 아니라 아버지가 산으로 들어간 사실을 알게 된 박서진은 나이 칠십 세에 가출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며 혼란스러운 심경을 드러냈는데요. 한편 박서진의 아버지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헌신하다가 이제 내 인생을 한번 살아봐야겠다 며 자연인 생활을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바다에서 일평생을 보낸 삼천포 토박이인 그는 첫 산 생활에 들떠 내 세상이다 라고 외치며 기쁨을 감추지 않았는데요. 그러나 자연인 생활에 몰두하던 그는 점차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히며 현실의 벽을 느끼게 되었다고 합니다. 동생 효정과 함께 아버지를 찾아 나선 박서진은 마침내 산에서 아버지를 발견하고 헝클어진 머리와 말까지 어눌해진 아버지의 몰골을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사실 박서진의 아버지가 평생을 헌신한 만큼 박서진도 자신의 수입을 몽땅 가족을 위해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최근 가족들을 위해서 사천의 병원, 시장, 마트가 가까운 곳에 백오십 평의 집을 지었는데요. 짓는 데만 일 년 가까이의 시간이 들었고 땅만 따졌을 때 백오십 평 되는 크기라고 하는데요. 일 층이 주차장이고 위로 삼 층 높이의 집이 있는 구조입니다. 집 앞은 바로 병원과 경찰서로 안전하고 무엇보다 바다가 살짝 보여서 굉장히 멋있는데요. 원래 있던 집은 골목이 좁아서 차량 진입이 불가능했는데요. 아버지가 십오 년 넘게 당뇨를 앓고 있는 상황이고 어머니는 과거에 자궁경부암 삼 기를 판정받았죠. 그래서 이번에는 부모님이 위급 상황에 바로 대처할 수 있게 병원 옆에 집을 짓게 된 것이었습니다. 원래 집을 지은 이 땅은 공터였는데요. 박서진이 땅을 매매해 새 건물을 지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땅 구입부터 건물을 짓는데 추정되는 비용은 현재 오십오억인데요. 여기에 삼 층짜리 건물인데 엘리베이터를 지을 계획이었다가 비용이 부족해서 엘리베이터 대신 텃밭을 만들었다고 하죠. 하지만 박서진은 열심히 활동하며 부모님께 부모님께 배를 사드리고 건어물 가게를 열어주기도 했는데요. 평소 박서진은 가족을 돌보기 위해 학업과 연애를 포기하고 여동생과 아픈 어머니를 간병하느라 고등학교 졸업도 못하고 가수로서 성공의 생계를 이어가고 있음에도 가족이 소중하다고 말하는 박서진인데 이렇게 소중한 가족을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해줬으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린 시절 돈이 없어서 겪어야 했던 서러운 기억, 형 두 명을 같은 해에 떠나보냈던 힘든 기억, 못생겼다고 무시받았던 슬픈 기억들이 박서진을 늘 괴롭혔을 것 같은데요.
또 최근에는 박서진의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죠. 박서진은 지역 축제 무대에서 부축을 받으며 출연해 팬들에게 걱정을 안겼습니다. 그리고 전국 노래자랑 무대에서도 역시 다리가 불편한 듯 보였는데요. 그는 무대에 오를 때부터 왼쪽 다리를 절뚝였고 공연 중에도 고통을 참아내는 듯한 모습이 포착돼 현장 분위기를 엄숙하게 만들었죠. 그럼에도 끝까지 최대한 아픈 티를 내지 않고 무대를 마친 박서진은 박수갈채를 받았는데요. 이번 부상은 최근 스케줄이 빡빡했던 박서진의 상황을 고려할 때 더욱 안타깝다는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소속사 장구이신 컴퍼니는 박서진 공식 채널에 박서진은 연습 중 발목 부상으로 치료를 받고 있으며 예정된 최소한의 스케줄 외에 대외적 활동을 자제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박서진의 빠른 회복을 위해 주말부터 치료에 전념하고자 한다고 했죠. 박서진의 목발을 짚던 박서진의 상태를 보면 꽤나 심각한 부상임을 알 수 있는데요. 게다가 이전에 손 부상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었기에 지금 박서진이 겪을 고통이 얼마큼 큰지 차마 가늠도 안 될 정도입니다. 박서진은 삼천포에 있는 서진이네 건어물 가게에서 일을 돕다가 오른손 힘줄과 인대가 끊어질 정도의 상처를 입었는데요. 다행히 손 수술은 무사히 잘 끝났지만 손 수술은 회복 이후에도 상당 기간 재활이 필요한 수준이었습니다. 박서진은 덤덤하게 말했지만 사실 부상의 정도는 정말 심각했는데요. 박서진은 인대가 십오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을 정도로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이 모습이 살림남에서 공개됐는데요. 총 이십오 바늘을 꿰매는 수술을 했음에도 자신을 걱정하는 동생 앞에서 덤덤하게 괜찮다 라고 말하며 동생 효정을 안심시키는 박서진을 보며 너무 어른스럽고 고통을 참는 게 익숙해 보여 안타깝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박서진은 손가락 진료 후 물리치료를 받았는데요. 아직도 손이 부어있는 게 티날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다른 불편한 곳은 없는지 묻는 의사의 질문에 평소 장구를 치고 스케줄을 이동할 때 쪽잠을 많이 자다 보니 목과 어깨가 좋지 않은데 통증이 심할 때는 어깨를 뽑고 싶을 정도라고 충격적인 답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에 의사가 이러다 장구를 못 치게 될 수도 있다 라고 하자 박서진은 충격에 빠지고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았다는데요. 아직 젊은 나이인지라 건강관리에 대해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장구를 못 치게 될 수도 있다고 하니 박서진도 아차 싶었던 것이겠죠. 그런데 이번에 부상에다가 아버지의 가출까지 겹치며 여러모로 걱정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부디 박서진도 그리고 그의 가족들도 늘 건강하게 지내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박서진을 응원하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